오늘은 중식이 땡기는구나. 잡채밥이나 먹자. 와, 휴대하며 버블보블을 즐길 수 있다니 대박. 진짜 좋은데? 완전 소중한 내 보물 게임보이 MICRO. 야호! 주문했던 잡채밥 도착했다. 와, 진짜 맛있다. 와. 오랜만에 먹는 잡채밥. 와, 진짜 맛있어. 대박. 잡채 아주 그냥 풍성한 거 보소. 아, 끝장나네, 끝장나. 엄청 맛있어요. 후식으로 오뚜기 탕수육이나 먹어야겠다. 소스가 듬뿍 들었구나. 맛있겠다. 냄비에 식용유 두르고 노릇노릇해질 때 가져왔어요. 바삭바삭하게 튀겨왔어요. 소스를 부어볼게요. 와, 진짜 듬뿍 들었다. 맛있게 생겼어. 냄새 좋은데? 와, 파인애플이 들어서 그런지 정말 향긋하다. 남김없이 몽땅 넣어주시고요. 먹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부터 눈으로 시식하세요.
Tiger uppercut!
시원하구먼.
탕수육. 탕수육.
오, 헐, 겁나 맛있어.
따봉.
아, 이거 봐라. 아주 그냥 큼지막하구만.
앙.
입에서 살살 녹는다. 오늘도 잘 먹었다.